자네랑 똑같은 학생을 만났다. 이렇게 어떻게 지도하실 거예요?
일단은 일단 바로 재밌섭 티비 구독하러 가고 알람 설정까지.
네. 오늘은 진로 시간 중학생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어 시간.
어, 여러분들과 함께 진로에 대해서 이제 하, 하려고 합니다.
근데 녹화 안 되는데? 되고 있네?
왜, 왜 선생님 낙지? <laughs> 자, 오늘 선생님이 이제 우리가 맨날 진로 했는데, 어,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내용만 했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고민거리, 앞으로 나는 뭐 먹고 살아야 되나?
예.
무슨 일을 해야 되나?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지 내가 미래에 행복하게 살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앙케이트 조사처럼 여러분들 칠판에 나오셔가지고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예, 그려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유롭게. 자, 펜은, 펜은 여기 있습니다. 나와서 여러분들 써주십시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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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서 끊고 하이퍼랩스로 간다. 자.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일 번부터 갈게요. 일 번부터 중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고민거리, 요거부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들. 자, 제일 먼저 수학여행. 어, 이거 왜 안 나오지? 수,
안 나와서 말했잖아요.
초등학교 때 못 갔어요.
수학여행입니다. 수학여행. 왜 고민거리? 수학여행이 왜 고민거리인가?
어, 초등학교
초등학교 때 코로나로 인해
초등학교 때 코로나로 인해.
때,
수학여행을 갈 수 없는 상황이어서 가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올해도 갈 수, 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제 친구, 예.
올해는 원래 안 가잖아. 어, 수학여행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일단은, 어, 중학생 때 몇 번 가죠?
한번
한번 가요, 한번.
한 번 가는데 이제 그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을 쌓아야 될 거 아니에요.
두 번 가지 않아?
그러니까 만약 수학여행 못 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수학여행 가면 너무 마, 마상이 클 것 같다.
예, 마상.
제가 생각할 때는 수학여행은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안, 가장 좋은 기회인데 이걸 놓칠 수밖에 없는 그런 막막한 현실. 일단 알겠습니다.
얘 중학교 때 언제 언제 갔지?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친구 고민이 있습니다. 친구 고민. 어떤 의미에서 친구 고민이 있나요?
아이고.
친구랑, 친구가 없다.
친구가 없나 봐요.
또 친구랑 친구 사이의 관계가 좀 틀어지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
관계. <laughs> 아, 그러네.
어, 그 다음에 이제 혼자서, 혼자서 학교에서 생활하기가 어때요, 여러분들?
그냥 관계.
생-, 생각보다 외롭죠, 그렇죠?
외롭죠.
예, 그런 친구 간의 고민. 그 다음에 장래희망, 나 앞으로 뭐 해먹고 살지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적 고민. 자, 성적 고민 손 한번 들어볼까요? 성적 고민. 아, 이런 게 있다. 네. 어, 되게 많네요. 네.
성적 관심이 상관없어요.
어, 중학교 일 학년은 성적과는 거리가 있죠, 여러분들.
되게 많네요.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코로나 사라지기. 코로나 때문에 고민입니까, 여러분들?
네.
그렇죠.
네.
어,
코로나 때문에 저희는 많은 걸 잃었습니다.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많은 걸 잃었는데 이런 거 한번 얘기해 보실까요?
예를 들어서 수학여행.
수학여행.
수학여행 또,
친구요.
노래방 못 간 거요.
친구도 잃고, 노래방도 잃고,
현장 체험. 친구까지.
콘서트요.
얼굴을
콘서트도 못 가고. 네, 그래요. 여러분들에게 큰 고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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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저 원래 콘서트 가야 되는데. 약간 누가 공부 빨리 하셨어요.
와우. 네. 공부 잘하고 싶나요, 여러분들?
에?
네!
어느 정도로 잘하고 싶어요?
많이요!
많이 잘하고 싶어요.
치과 의사 될 정도로.
치과 의사 될 정도로. 왜 하, 왜 하필 치과 의사인가요, 진혜연?
제 진로에 방해가 돼서요.
왜 하필 치과 의사인가요?
아내 아빠가 치과요.
<laughs> 아니 저 아니 쌤 근데 이거 이름 공개 안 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진땡땡 삐하고. 진땡땡 왜 묵음 처리?
진혜 씨.
야.
왜 치과 의사를 될, 되려고 합니까?
아, 못 간다.
어 일단은 사람들 도와주기 위해서랑 그 돈을 이제 벌 만큼 벌면 치- 여자 치과 의사는 그 뭐지? <laughs> 그만두고 싶을 때 그만둬도 된다고 해가지고 돈 잘 벌고 이제 다른 사람 다 도와주고 이러면 이제 끝나면 이제 한 오십 살 때는 이제 쉬어야죠.
어, 그렇죠.
놀면서 살아야죠.
저는 의사!
선생님, 이의제기입니다.
이제이 한번 해보세요.
네, 제 반입 약속 돈 많이 벌려고 거예요.
돈을 그냥 돈만 많이 벌려고 하는 것이다.
네.
근데 원래 근데 거의 다 돈 벌려고 그런 하지 않나?
아니죠. 저도 나름의 쉬는 시간이 있고 막 그래야죠.
제 나한테 도와주는 사람 일도 없어요.
전국적으로 여행을 다니기 위해서.
아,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여행을 다니기 위해서.
돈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간식 뭐 먹지? 치킨 언제 먹을까? 요거는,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인류 최대의 난제가 아닌가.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하면 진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인류가 풀 수 없는 고민들.
양념치킨 vs 후라이드.
치킨 주로 언제 먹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야식으로 먹죠.
야식이요.
야식으로.
금요일 날 저 야식으로.
치킨 안 좋아해요.
금요일 날 야식.
저는 그냥 먹, 그냥 먹고 싶을 때 먹는데.
치킨 맛없어요.
치킨 안 좋아한다. 어, 치킨 안 좋아하는 친구도 있나요?
저요.
와, 이거, 어, 그래요.
야! 야, 나가라.
어, 한 명이네, 한 명.
되겠다.
어떡해, 어떡해.
아, 닭가슴살은 좋아해요.
어떻게, 어떻게. 치느님인데. 어, 그렇죠.
네, 텐더는 좋아해요.
제
텐더.
예.
잠깐만 뭐 효령인가가 많죠.
자, 그 다음에 현장 체험학습. 이거 수학여행이랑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고민이죠.
네.
왜, 근데 이거는 왜 고민입니까?
예.
현장 체험학습.
아, 현장 체험학습도 하나의 친구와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니, 다시 가지고 핸드폰 게임도 하고 하는데.
어.
방법이자 기회이기 때문에 현장 체험학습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원도 나왔습니다. 학원. 학원은 왜 고민인가요?
학원 힘들음.
힘들어. 몇 시에 마치니?
힘들어요.
네.
학원 가서 몇 시에 맞춰요?
저 아홉 시.
열한 시 반.
아홉 시.
열한 시 반!
어, 열한 시 반은 금지돼 있잖아요.
아, 열 시 반, 열 시 반, 열 시 반.
아홉 시나 열 시. 아홉 시나 열
아홉
딱 열한
시.
시다 열 시.
시!
아, 그렇군요.
열 시 반. 선생님, 저는 보통 평균으로 아홉 시 반이에요.
네. 그 다음에, 아, 여기 가운데 썼습니다. 작게 가족관계.
아, 맞네.
아이고, 가장 중요하죠.
아, 이것도 고민이죠, 사실. 그렇습니다. 가족관계. 그 다음에 운동도 고민입니까? 운동은 왜 고민이죠? 운동.
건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얘들아, 운동하려면 헬창 가라.
그 다음에 자기가 쓰지도 않고 <laughs> 지금 열 가지를 다 얘기하고 있는 자기는. 자, 그 다음에, 어? 선생님의 유튜브 컨텐츠를 왜 자기가 고민하고 있는 거죠?
야, 이거 진수다.
아니, 그 다름이 아니라 그냥
왜, 왜 썼나요? 나 왜 고민하고 있습니까?
네, 제가 말해도 될까요?
선생님 유튜브 컨텐츠 어떤 거 할지 재밌섭 티비를 볼 수 없어서 그
어, 재밌어 티비를 볼 수 없어서.
네, 그렇죠.
얘기는 안 본다는 얘기군요.
저 선생님이 만약에 유튜브 성공을 하면 가난한 친구들에게 기부를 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네, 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어, 그렇죠. 선생님은 교육 기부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뭐 수익 뭐 생길지 안 생길지 모르겠지만 교육 기부.
지금 수익은 몇 원이에요?
지금 수익은 안, 없어요.
이게 안 나와.
네.
안 나와요?
천 명 이상 넘어야 됩니다.
천 명. 네, 만약에 일억 버는데 그 일억 다 줄 거예요?
네. 일억 벌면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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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안 좋.
일억 벌면 그 일억 다 줄 거예요?
사회에 환원해야죠. 이렇게 재능 기부 방식으로 사회에 환원해야죠.
선생님이 오천만 원 뜯어먹을 것
저거는 몇 천만 원.
진짜
같은데.
그 다음에 뭐 피부에 대한 고민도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아, 이거 상당히 공감해요. 이게 선생님 사실 중일 말미부터 선생님도 얼굴에 진짜 여드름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어요.
하얀 아니?
어.
그래서 진짜 많이 짰는데 여러분들 진짜 이때 중요한 거 손으로 짜면 안 돼요. 뭐가 생기냐면 네, 흉터로 다 져요.
흉터.
그래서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다 나중에 이제 피부과 가셔가지고 정식 기계로 뽑아내셔야 돼요. 알겠죠?
네.
아파요?
오케이? 되게 굉장히 아프죠. 네, 고문 받는 것 같습니다.
마취하고 해야 돼요.
마취는 안 해줘요.
아.
네.
아.
자, 그 다음에 뭐 친구 관계도 있고 미래일도 있고 시험인데, 어, 중일은 시험 안 보잖아요. 그죠? 왜
못 봐서.
네.
썼어요, 여러분?
일단
시험을 못 봐서.
시험을 못 봐서.
일단은 일단 주제가 일단 중일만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볼 두려, 시험에 대한 두려움인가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숙, 숙제도 있고, 네, 뭐 적성을 아직 못 찾은 친구들도 있어 보입니다.
부담감이 커요.
맞아요, 진짜요.
자, 두 번째 갈게요. 두 번째. 중일이 생각하는 미래 유망 직종. 자, 그럼 이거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어떤 게 있니, 얘들아? 자, 심리학자. 오, 심리학자 좋고. 반도체 관련된 분야. 그 다음에 예체능, 요리사, 의사, 상담사. 약간 비슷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코딩, 그 다음에 의사, 회사원, 의사 있고요. 공무원, 초등교사. 의사도 여기 있군요. 여기 있고, 자, 공무원 이렇게 있습니다. 어이, 잠깐만요. 요, 뭐야 이거.
돈 많은 백수.
돈 많은 백수. 돈 많은 백수. 돈 많은 백수는 주로 누굴 얘기하죠, 여러분? 주자로 끝나는 거, 세 글자.
단테, 단테.
주자니까.
아, 근데 유단테는 그냥 사업가 아니야?
건물주, 건물주. 그 다음에 뭐 공무원도, 공무원도 있고, 공무원도 있고, 과학자, 의사, 의사, 건축가, 선생님 이렇게 있는데, 어, 굉장히 많은 꿈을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의사가 진짜 거, 겁나 많네요.
자, 그러면 심리학자부터 한번 얘기해요. 심리학자 되고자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사람의 심리를 알기.
사람의 심리를 알기 위해서. 기계가 사람의 심리를 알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몰라요.
기계가 사람의 심리를 알기는 상당히 힘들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속담 아십니까 혹시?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아, 네, 알죠, 알죠, 알죠.
뭡니까, 뭡니까?
그거, 그거.
네. 사람의 한 마음은 알기 어렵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마음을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반도체 누굽니까? 반도체.
저요.
어, 반도체. 왜 이거 썼어요?
떡상할 것 같아요.
떡상할 것 같아요. 지금도 반도체는 사실 우리나라의 유망 직종인데 반도체를 거의 인간이 만들고 있지는 않죠, 그렇죠? 나중에는 에이아이가 대체될 건데 이게 만약에 에이아이로 대체가 된다고 한다면 어떤 반도체, 반도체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십니까?
음, 어떻게 그거를 어디에 사용할 건지.
어디에 사용할 건지 그 결정하는 것은 인간의 힘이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리사. 누가, 누군가요? 요리사. 요리사. 어우, 잘했는데 어떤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
저는 사람들을 위해서 요리하는 사람.
사람들을 위해서 요리하는 사람. 존경하는 인물은 그러면?
고든 램지.
아, 아, 백종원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조용히 해봐. 본인의 의견이 중요한 거야. 누구? 아직은 딱히 없다. 그 다음에 지금 언론에서 가장 많이 노출되고 있는 뭐 백종원 이런 사람, 고든 램지 이런 사람
유연석.
고든 램지.
아, 유연석이래.
근데 고든 램지가 누구야?
고든 램지 그, 그
욕하는
있습니다. 예, 있고요.
승우 아빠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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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자, 그 다음에 코딩 썼는데 코딩 이거는 이제 유망 직종이죠.
멋쟁이.
코딩. 예.
다운이요.
코딩. 자, 코딩 손 들어보세요. 코딩. 예. 코딩을 직업을 선택한 이유가 뭡니까?
어, 코딩으로 앱 만들어서 코딩으로 앱 만들어서 잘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 보고 코딩을 썼어요.
예.
와!
대박!
자, 그 다음에 이제 의사, 의사 쓴 친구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의사 네 명이나 있는데, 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치과 의사. 와우. 와우. 공부를 야, 최영 내려와.
오.
아, 유명히 썼어.
자, 손 내리시고, 손 내리시고.
최영 내려와.
의사가 되고자 하는 이유가 뭔가요?
아픈 사람들을
돈 벌려고.
사람들 살리기 위해서.
치료해주는.
자, 한 명씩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자, 또.
나 따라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또.
돈 벌려고.
돈 벌려고.
야, 그거는 돈 벌려고.
머니.
뭐 등등이 있는데, 어, 사실 이제 의사라는 <laughs> 직업은
농하라는 거야, 농어. 맞잖아.
아,
사실 돈
여러분들,
다쳤는데 괜찮나?
벌려고.
많이 먹어.
어,
생명을 다루는 의사기 때문에.
고등학교 가는 순간부터 조금씩 이 의사의 꿈을 가지고 있었던 친구들이 아마 현실과 마주하게 될 거예요.
심장이 칼이 되려고.
네.
아, 아, 제가
야, 조용히 해.
현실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마주하게 될 거예요.
선생님.
자, 우리나라에서 의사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내 활동이야.
야, 니는 활동이야.
그냥 공부를 겁나 잘해.
공부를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사실은.
죽기 전까지 공부해야 돼.
진짜 토크돼지.
예, 죽기, 죽기까지. 그 의대 선생님 친구 중에 의대 간 친구가 있는데, 의대 일 학년에 가면 시키는 게 있답니다.
치킨이요?
엠티 놀러 가면 뼈, 우리, 우리 몸에 있는 뼈 있잖아, 뼈. 뼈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 뼈를 어, 다 외워서 선배들 앞에서 암송하는 게 엠티 가가지고 벌칙이란다.
그거 맞춰보기.
와, 진짜 싫다.
와.
근데 애들 거의 다 한대. 거의 다 한대. 거기 온 애들은 거의 다 어떤 애들이 얘들아?
그냥 거의 천재.
거의 다 모든 어떤 자기 고등학교에서 가장 전교 일 등 학생들은 다 거기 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꿈을 꾸는 건 좋습니다. 알겠죠? 꿈을 꾸는 건 좋은데 그만큼 뭐 하셔야 된다?
꿈을 크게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
열심히 노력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네일 아티스트 누굽니까? 네일 아티스트. 오. 네일 아티스트 누군가요?
네?
네, 네일 아티스트가 되려고 하는 이유는 뭡니까?
아스티브.
아티스트? 이유? 혹시 이유?
아, 음.
뭔가
사람들의 손톱이
이거 네일 아티스트 이거 칠하고 나면 사람들 막 스트레스 풀리고 기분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본인도 혹시 그런 경험 있나요 혹시?
이뻐졌으면 하는 바람.
아, 알겠습니다.
물어보는.
자, 그 다음에 공무원 있는데 공무원. 공무원 손 한번 들어봅니다.
아하.
공무원.
제일 중요한.
공무원이 되고자 하는 이유.
안정적이고요.
안정적이고요.
음. 월급 딱딱 나오고요.
월급 딱 나오고.
떡상할 것 같다.
휴식 아니 그 휴식 기간 그 기간 다 있고요.
어, 주말 다 쉴 수 있고.
주말 다 쉴 수 있고요. 음.
아니야, 야, 그러고 공무원들 맨날 나가.
아니야, 주말. 아니야, 일방적이 아니 일방적인.
아, 아주 현실적인.
역시.
중학교 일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현실적이고
되게
일사팔.
세상을
영리한 친구네요.
그래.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래, 공무원도 얼마나 좋은데.
네. 자, 그 다음에 뭐 선생님 있는데 선생님 한번 손 들어볼까요? 선생님? 초등교사랑? 네, 같이. 네. 어, 선생님.
너 직업 몇 개니?
자네가 또 썼어? 너 꿈이 몇 개니 대체?
네, 저는요. 일단은 선생님은 일단 아이들에게 지식을 주는 사람인 것 같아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일단 제가 쓰진 않았지만 그냥 말한 겁니다.
어. 지식을 주고. 그렇죠. 자, 자네 앞으로 나와보세요. 자네 앞으로 나와보세요. 네, 앞으로 나와보세요. 네, 빨리 나와보세요. 네. 빨리 나와보시고. 네, 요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자, 빨리 딱 하시고. V 한번 해보세요. V, V, V. 이렇게 와가지고. 자, 어, 자네가 선생님이 됐어요.
아, 아, 아 아니에요.
자네가 선생님이 됐는데, 만약에
아니, 아니.
진짜 닮았는데요?
됐는데, 자네랑, 그, 자네랑 똑같은 학생을 만났다. 이렇게 어떻게 지도하실 거예요?
일단은 일단 바로 재밌섭 티비 구독하러 가고
네. 네.
알람 설정까지.
들어가야 돼요.
진짜 닮았다. 진짜 닮았다.
자, 아무튼 어,
충격.
방금 거 편집해 주세요.
얘기했는데, 어, 선생님 아까 또 다른 친구 손, 어, 그렇지. 초등교사인가 꿈이? 어, 왜 초등교사가 되고 싶었어요?
어,
어?
방학이 있으니까.
방학이 있으니까. 어?
야.
와.
어, 그 아이들의 꿈을 파괴하기 싫지만 어, 방학 때도 나와야 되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네.
네. 일이 있어서.
아.
저희요.
선생님,
근데 방학 때는
네.
아, 아까 제가 한 거 편집 좀 해주세요.
송윤아가 말하기를
너네 엄마는 대학교잖아.
저기 봐.
아까 제가 한 거 편집 좀 해주세요.
아, 그렇긴 한데 대학교긴 한데.
어, 어, 그대로 놔야지.
대학교인데 아주 바쁘시죠.
뭐야, 뭐라고?
방학 때 한 세네 번밖에 안 나온다는 썰이 있던데.
세네 번밖에 안 나오는 선생님도 계시지만 매일매일 나오는 선생님도 계시고.
아.
매일매일 나오세요?
교장 선생님.
근데 잠깐만, 초등교사는 잘 모르겠어요. 초등교사는 방학을 그대로 이제 온전히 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서.
선생님, 선생님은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은요?
나?
네.
선생님도 이제 뭐 자주 나와야지 할 때 자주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와.
아이고.
네, 근데 쌤 고등학교도 다녀요? 아니, 다닌다.
고등학교 선생님이셨어.
봐봐, 저기 봐. 초등교사가 되려면 어디를 가야 되냐면, 봐봐, 교대를 가야 돼.
교육대학교.
교대. 알겠죠?
교육대학교.
교대를 가야 됩니다. 교대.
전주교대.
그 다음에 선생님인데 교대 초등교사 말고 중등, 그러니까 중학교나
여기 사범대. 그러면 사범대.
고등학교.
고등학교를 갈 수 있는, 고등학교를 갈 수 있는 선생님은 어느 대학교를 가야 되냐면 사범대를 가야 돼요.
사범대.
사범대. 오케이?
셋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와.
직원대.
사범대를 나왔어요. 사범대를 나와서
와, 멋있어요.
이요.
어, 한 칠 년 가까이 고등학교에 있었고
오.
어, 뭐 이해가
중학교 처음인데 지금 여러분들과 적응 중입니다. 오케이? 선생님이란 직업에 대한 어떤 궁금증 혹시 질문 있나요 혹시? 선생님? 네, 자네.
아니요. 찬댕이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찬땡이.
찬땡.
찬땡이.
힘드신가요?
어, 힘들 때도 있고 행복할 때도 있어요.
행복해요? 행복하신가요? 삶이 행복합니까요?
뭐가 제일 행복해요?
뭐가 제일 행복하냐면 일 학년 육 반 딱 들어올 때.
먹을 때. 먹을 때.
아.
겁나 멋있다!
월급 많이 받을 때. 돈 얼마 받아요, 한 달에?
돈 얼마 받냐고?
월급.
야, 그런 거 물어보면 안 돼.
아, 근데 진짜, 근데 저, 저
왜요?
그런 거 물어보면 안 돼.
왜요?
진짜, 저 진짜 궁금했어요.
진짜 완전 궁금해요.
교사는 사실 여러분들 조용히 하시고요.
이상인가요? 얼마 받아요?
어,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여러분들. 공무원, 공무원 급수가 있어요.
아.
호봉이 있는데 그 호봉에 따라 달라져. 호봉에,
선생님 몇 급이세요?
왜?
호봉이 차면 계속 돈이 더 쌓입니다.
얼마예요?
일단은 교사는 어, 칠 급 공무원 뭐 특정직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십시오.
칠호봉부터
와, 대박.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선생님 직접 한번 나가 있어요. 뭡니까?
혹시 사급 정도는 얼마 받아요?
사 급 정도면 어, 그것도 이제 호봉, 사 급도 호봉에 따라서 또 달라지죠.
네. 선생님, 그러면 일 급 직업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일 급 직업에는
대통령.
대 대통령.
대통령이 있어요. 대통령.
네?
아이고야.
아이고.
대통령은 얼마 받아요?
대통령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할 말해도 되나요?
네.
네.
잠깐만.
아니, 무서웠어요.
선생님 잘 나오고 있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나오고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유튜버 있습니다.
어.
유튜버. 누군가요?
아.
유튜버 해보시죠.
선생님이요.
누가 썼어요, 유튜버? 아무도 없나요?
잼.
누구야?
유튜버.
로봇이 먹방하는 이상한.
어, 친구가, 친구가 썼어. 네. 아무튼 유튜버도
일단 제가 쓰진 않았는데 유튜버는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그런 그런 직업인 것 같기에 일단 좋은 직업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쓰진 않았습니다.
좋은 직업인 것 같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디자이너 있습니다. 디자이너. 디자이너. 어떤 디자이너 하고 싶나요? 어떤 디자이너?
누가 이래?
사람 인성.
옷 디자이너.
디자이너.
옷 디자이너.
옷 디자이너. 디자이너 누군가요, 혹시? 디자이너? 네.
아, 그래요? 아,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네.
네, 둘 다 아니야.
어떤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세요?
아, 그 진짜 막 그 막 그런 디자이너는 아니고 어, 제 제가 평소에 집에서 옷을 못 입기로 유명해요.
어. 어, 집에서, 평소에 집에서 옷을 못 입기로 유명해요.
아, 그리고 초등학교에서도 옷 못 입기로 유명했거든요. 아, 저를 좀 잘 꾸밀 수 있는 그런 나만의 디자이너 같아요.
와!
자, 그 다음에 건, 건축가 있습니다. 건축가, 건축가, 건축가. 네.
아키텍처?
왜 건축가가 되고 싶으세요?
아, 그 어렸을 때 되게 그 도로 옆에 건물이 많은데 그 중에 한 개를 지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어, 가장 마음에 드는 건축물 혹시?
마음에
어, 이 건축물 정말 잘 만들었다. 이거.
다이달로스.
아, 그
모아이 석상. 야, 그거, 야, 그거 미스터리야, 그건.
잘 말해야
대, 대가족 성당인가? 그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가우디가 만든
어, 스페인에 있는 가우디가 만든 성당이 있어요.
와!
가우디가 만든.
사그마다 파밀리아 성당이에요.
뭐라고요? 크게?
사그마다 파밀리아 성당.
사그마다 파밀리아. 알겠습니다.
사그마바 타빌리언.
사그마다 파밀리아.
가비안 가비안.
파밀리아.
시그마다?
자, 누가 가우디가 만들었다고요?
네.
가우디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미래 행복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건가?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크기.
네. 키 크기. 키가 커요. 키 크기.
키 크기.
키가 크면 어, 어디가 좋을까요? 키가 크면 뭐가 좋을까요?
키 크면요.
넓어.
네.
윗공기를 마실 수 있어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기분이 좋을 것 같다. 뭐라고?
윗공기를 마실 수 있어요.
윗공기를 마실 수 있다.
야, 공기 마시면 좋겠다.
좀 더 신선한
아.
야,
공기.
야, 좋아.
아래 공기는 안 좋아.
정말 신선해.
윗공기가 더 맑은가요? 윗공기가 더 맑은가요?
아래 공기 아니요.
야, 아래 공개 어떠냐?
야, 아래 공기가 맑아.
이거 알잖아.
선생님, 근데 그 저기 보이면 노력하고 노력하기는 뭔 뜻인가요?
자, 노력하고 노력하기. 이거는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어떤 노력을 할 것인가 노력하기. 뭐야 도대체? 네, 하네.
아,
돈 벌, 돈 벌기.
누가 썼는지.
어, 돈 버는 거, 돈과 행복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어, 관련이 있는데 일정한 소득이 넘어가면 돈과 행복은 관련성이 없대요.
왜요?
네.
돈이 이미 많은데.
어, 돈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그 그 단계 이상으로 넘어가면 행복으로 직결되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신기하죠, 그렇죠? 육 분밖에 안 남았죠. 와, 역시 시간까지 조감독이에요, 조감독.
분리수거 왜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열공해야 된다.
저, 저 홍보부장 아니었어요?
그렇죠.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죠.
어.
우리가 사실 여러분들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 보면 뭘 열심히 했어요?
열공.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책 읽고.
네, 책 읽고, 어, 목적의식이 있고, 그렇죠?
자기에 대한 목적.
그 목적의식을 위해서 공부. 사실 근데 공부를 많이 적었는데, 공부 열공, 그 다음에 공부, 공부, 뭐 다 적었는데, 실제로 공부라는 게 여러분 어때요?
어, 그렇게 안 하면서. 에이, 그 위에도 공부 두 개 있어요.
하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네.
공부가 취미인 친구 있습니까, 혹시? 완전히 거짓말쟁이죠.
저는 직업이 되게 많습니다.
어, 공부가 힘든 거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들에게 인정을 해주려고 하죠. 그렇죠? 여러분들 인정받기 위해서 공부도 하는 것도 있지만 또 내적인 뭔가를 알아가는 것에 대한 즐거움도 여러분들이 누리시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놀기. 미래의 <laughs> 행복을 위해서 현재 놀겠다. 어, 이 놀기는 상당히 미래에 어, 아 근데 잘 노는 것도 중요해요.
어. 지금부터 놀아서 잘 노는 법을 알겠다.
아니, 아니 노는 게 공부하고 노는 걸 수도 있잖아요.
어, 잘 노는 법도 중요합니다. 어, 공부하고 노는 법. 아, 좋아요, 좋아요.
오, 뭐야?
자, 그 다음에 미래 행복을 위해서 나 잠을 자겠다.
끝났어.
그렇죠.
자, 커야
충분한 잠을 자야지 또 그 다음날 또 행복합니다. 사실.
하루 열두 시간이요.
하루 열두 시간 잠을 잔다.
하루 열네 시간.
열네 시간 잠을 잔다. 그러면 상당히 미래가 어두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그건 근데 이거 자고 싶어서 그렇게 못 자요.
네. 힘내시고요. 어? 잠깐만.
저 안 자요, 저.
잠깐만, 잠깐만. 지구를 정말 사랑하는 친구가 있어. 분리수거. <laughs> 미래, 미래 행복을 위해서 분리수거를 해야 된다.
어, 그거 제가 썼습니다. 네.
어떤 의미죠, 이거는?
일단은 저는 일단 되게
아, 저는 일단
네.
깨끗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분리수거를 제가 썼지는 않았지만 그런, 그런, 그런 이유 때문에 저거 쓴 사람이 그렇게 쓴 것 같습니다.
깨끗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자, 분리수거 쓴 사람 혹시?
심신아.
네, 분리수거.
아야야.
<laughs> 왜, 왜요, 왜?
자, 가셔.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들어보자.
누구야 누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미설 미설 미설.
이유가 뭐죠?
심신아. 지구가 깨끗해야 나중에 행복할 거야.
선생님, 저
아, 지구가 깨끗해야 인류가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아, 솔직히 내 이유가 더 좋았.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네.
와.
선생님, 저 분리수거 저 썼습니다.
분리수거 뭐라고?
저 썼어요.
썼다고?
어디다가?
네, 저는 썼어요.
왜냐하면은 그 나중에
Where?
어.
음, 저희 자손들을 위하여서 이제 분리수거를 위해, 아니 분리수거를 하면은
어.
튀기긴 할까?
어.
마음도 깨끗해지고 이게 또 환경도 깨끗해지잖아요.
어. 환경도 깨끗해진다.
그러면 이제 어 그만큼 저희 어, 후손들이 잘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저희 일일 것 같습니다.
왜 이래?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사람은 정직해야 되겠죠, 그렇죠? 마음을 다해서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졸기.
선생님, 저 N, N
어, 조는 것도 행복과 직결되나요? 혹시 졸기 누가 썼죠, 이거?
저요.
졸기.
는 아니고.
어, 그 다음에 놀고 먹고 자기.
여기
와, 와, 돼지인데?
아,
현재 행복에 충실하구만.
그 다음 뭐 키 크기도 있고요. 공부 열심히, 공부 열심히, 휴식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잠자기 다 있고요. 아, 이거 정말 좋습니다. 관련 서적 읽기.
아, 그, 저,
자, 이거 누가 썼나요, 이거? 네.
윤호형이요.
지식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고양이가 썼는데 관련 서적을 읽어야 되는 이유, 이유가 뭡니까?
어, 제가 이성에 맞는데
찬우야, 너
음.
여기 선배님
그냥 저기에
음.
나, 나 많이 많이
저기에 대한 게 아니라 다른 것만 공부하면 어, 그 다음에도 이어 그 그렇게 진로를 가도 되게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서.
네. 어. 어, 그렇습니다. 어, 선생님 친구 중에 학교 다닐 때는 공부에 관심 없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인문계로 진학하지도 않았고 학교 공부를 별로 즐겁게 하지 않았던 친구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사업을 하게 되면서 매일매일 책을 읽는데 자기 관련된 전공과 자기 관련된 사업 분야와 관련된 책을 매일매일 읽습니다.
와,
그 다음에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뭐 한다?
역시
쓰기까지 하고 쓰고 자신의 생각까지 덧붙여가지고 매일매일 글을 남겨요.
되게 멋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고속 성장을 했고 지금 여러 가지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와, 누구예요?
여러분들.
와,
돈 많아요?
오, 많이 들었다.
네, 선생님 친구인데 어, 일단은 여러분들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사람들이 책에다 전수해놓은 지식을 어떻게 해야 된다?
돈.
습득하죠.
잘 습득하고 습득하고 그걸 뭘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백배해야 된다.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지혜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알겠죠?
네, 엔딩 제가 찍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다 봤지만 여러분들 고민거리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유망 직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노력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진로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오케이?
예.
여러분들의 생각이 좀 명료해지는 것 같나요? 어때요?
와, 대박.
일단 저는 일단 저희 생각을 잘 전해 전달해 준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네. 그렇죠. 오늘 음, 촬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한 고민과 그 다음에 노력을 위해서 어떤 걸 할 건지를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
너무 좋았어요.
네, 엔딩 찍어요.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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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네.
여기서 끝내, 끝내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